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요, 인천 도원역과 동인천역 더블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3룸이에요. 최초 분양가보다 4천만원, 5천만원 인하된 가격으로요, 정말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2억 극초반에 분양을 하고 있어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물포 르네상스 인천항 개발과요, 숭인 지하차도가 26년도에 완공이 돼서요, 집값 상승과 미래 가치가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거기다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가까운 위치에 있어서 학세권 위치이기도 해요. 자, 주변에 재래시장 가깝게 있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이제 대형 병원들도 밀집해 있어서요, 주변 인프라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더블 역세권 위치에 초중고 학세권, 거기다가 몰세권, 상권까지 삼박자가 잘 갖춰진 집이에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내부 영상 살펴보도록 할게요. 내집장만TV 출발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관 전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깔끔한 흰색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3연동 슬라이딩 도어고요. 3개의 슬라이딩 도어 열고 현관 살펴보게 되면요, 3개의 큰 신발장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총 3칸으로 이제 큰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중간에는 이제 거울로 이제 포인트 시공된 거 볼 수가 있어요. 외출하실 때 옷 매무새 한 번 더 체크하실 수가 있고요. 바닥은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은 일가수동 스위치 잘 들어가 있어요. 자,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요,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이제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자, 거실 내부 반듯하게 잘 나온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위에 상부에 보시면 이제 우물천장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일단은 네모 반듯하게 개방감 있는 구조의 거실입니다. 자, 왼쪽 아트 월 같은 길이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제 고급스러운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제 95인치 대형 TV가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아트 월이에요. 자, 위에 상부에 보시게 되면요, 이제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공기순환 장치가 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집안에서 항상 쾌적하게 이제 거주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소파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4인용 소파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의 이제 소파월이에요. 지금 블라인드 가려져 있지만은 창문도 크고 넓게 잘 나온 이제 네모 반듯한 거실이었습니다. 자, 반대쪽에 있는 이제 주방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선 편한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오른쪽부터 이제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충분히 있고요. 그 다음에 상부장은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부장 같은 경우는 진그레이 색깔로 이제 고급스러운 컬러를 자랑하고요. 싱크볼 크고 넓은 사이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전한 인덕션이 들어가 있어요. 자, 하부장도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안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 방 3개, 2개 욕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으로 들어왔어요. 화사하고 이제 넓은 사이즈의 안방이고요. 상부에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공기순환 장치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왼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방 욕실이에요. 안방 욕실 보시면은 이제 세면대, 양변기 잘 들어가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해요. 그리고 거울로 된 수납장도 크고 넓게 나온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안방 살펴봤고요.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방 살펴볼 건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방 들어가기 전에요, 별도의 공간이 따로 있어요. 오른쪽에 이쪽에 이제 DP되어 있는 공간을요, 다르게 사용하셔도 돼요. 이쪽에다가 수납 공간으로 만드셔가지고요, 선반장이라든지 이제 붙박이장을 짜셔가지고 별도의 수납 공간으로 활용도 가능하고요. 자, 정면에 있는 두 번째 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깔끔한 화이트 톤 컬러로 되어 있고요. 일단 창문이 크고 넓게 시공되어 있어요. 자, 방 사이즈 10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 크고 넓게 잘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위에는 공기순환 장치랑 스프링클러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란다가 있는 방이에요. 그래서 드레스룸이라든지 이제 별도의 작업실로도 가능한 공간이고요. 마찬가지로 위에 상부에 스프링클러, 공기순환 장치 잘 들어가 있어요. 자, 베란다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쪽 이제 문을 열게 되면요, 앞에 이제 수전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이쪽에 이제 세탁실로 사용 가능하고요. 요새 이제 세탁기랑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건조기 잘 돼 있잖아요. 워시타워 이쪽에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은 이제 보일러실인데요. 문을 열어보게 되면요, 작기는 하지만은 이쪽에다 지저분한 짐들 놓고 보관하시기에도 용이한 공간이에요. 일단 세 개의 방 전부 다 살펴봤고요. 마지막 세 번째 이제 다용도실로 가능한 공간도 살펴봤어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출입구 바로 앞쪽에 있는 이제 메인 욕실인데요. 안에서부터 살펴보게 되면요, 코너 선반 시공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 충분히 되는 공간으로 되고요. 그 다음에 세면대, 양변기도 잘 들어가 있어요. 자, 왼쪽 위에 보면요, 거울로 된 수납장도 크고 넓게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집 인천 도원역과 동인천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더블 역세권 신축 3룸 현장이었어요. 최초 분양가보다 4천만 원가량 인하를 해서요, 지금 굉장히 인기가 많은 현장이에요. 2억 초반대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톤 컬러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집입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